네. 네. 어, 근데 저는 네. 지금 네. 여기 살짝 식구를 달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는데. 네. 네. 아니, 새가 그렇게 섹시해도 되나요? 그러니까. 섹시해요 네, 그러면 안 돼요. 네. 네. 아, 여기가 어. 좀 너무 섹시했다. 아, 그래요? 아. 남사랑이로 오고나. 오, 오 네. 좋아요. 이번에는 섹시기를 네. 좀 빼고요. 그러니까요. 네. 아주 밥두 밥 그릇 먹은 여자처럼 불렀어요. 네. 네. 너영, 나영 둘이 동실 놀고요. 낮에, 낮에나, 밤에, 밤에나, 참 사랑이로고.